네, 안녕하십니까. H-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H-아쿠아 회원님 여러분, 멀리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특히 외국인 회원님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하늘물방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쌍따봉으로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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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많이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벌써 14번째 스타구피라인입니다. 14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어떤 친구냐면 알비노 풀 플래티넘 화이트 리본입니다. 오늘도 리본을 주제, 제가 리본 요즘 많이 만들고 있죠. 원래 그 리본 같은 거, 수알 같은 개체들이 좀 까다로운 건 사실이죠. 열성 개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까다롭습니다. 그러나 또 특이한 것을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좀 들어갖고 요즘 스타구피라인 그렇게 개발하고 있고요. 알비노 풀 플래티넘은 여러분들한테 이벤트 행사를 할 것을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립니다. 이벤트를 곧 진행하겠습니다. 설날 이벤트라고 그래놓고 계속 구피만 소개하고 있네요 그러신 분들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일단 소개부터 좀 하고 올해는 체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제가 해나가겠다, 그런 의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알비노 풀 플래티넘 제가 한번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full platinum white ribbon, 알비노 꼭 앞에 붙여야 됩니다. 리본 개체들 보이시죠? 요거는 수컷이고, 암컷 어디 갔을까요? 일리 좀 와봐주세요. 이럴 땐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애들이 주인말 안 듣죠? 그럴 땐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쯤 되면 다 알죠? 브라인 띠림뽀, 브라인 띠림뽀 손가락으로 콕 찍어서 풍덩 해주면 지네들이 안 오고 백입니까? 안 오고 백일 수가 없죠. 다 모였습니다. 브라인 띠림포, 네. 리본 달린 친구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있습니다. 알비노 풀 플래티넘 화이트 리본. 요 친구들이 이제 몇몇 그 유전자가 끊어져 나와 갖고 제가 그 많이 좀 그 활동을 못하는 바람에 몇 마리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친구들로 충분합니다. 얼마든지 해나갈 수 있으니까 그 스타구피는 알비노 풀 플래티넘 화이트 이렇게 해드리겠다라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알비노 풀 플래티넘 화이트 제가 그 이벤트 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날 이벤트 해드리도록 노력할 것이고요. 여러분 조금 기대해 주십시오.
네, 알비노 풀 플래티넘, 네, 연구소에 있는 개체고 여러분들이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개체들입니다. 아름답죠? 귀엽고 올망졸망하다는 표현을 쓰나요? 아주 그렇습니다. 수컷 같은 경우는 그 플래티넘, 그러니까 이제 금속성의 그 반짝임이 약간 있습니다. 이제 암컷도 살짝 있고요. 갖고 요것도 올망졸망한 그런 사이즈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의미가 있는 개체로 보입니다. 그럼 이 친구들도 밥을 좀 줘야죠. 어떻게 줄까요? 글쎄요, 어떻게 줄까요? 어떻게 줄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브라인 띠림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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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는 거 알죠? 브라인 띠림뽀. 자, 얘네들 벌써 밥 먹을 줄 알고 모여들고 있죠. 네. 그리고 제가 손가락에 콕 찍어서, 손가락에 콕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콕 찍어서 여기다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줬더니 애들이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이렇게 먹고 있죠. 애기 아빠 이거밖에 안 줘? 알아서 더 줄게. 아, 자식들 많이 줄게 이번에. 왕창 왕창. 자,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많이 먹어. 열심히 먹고 있죠? 네. 여러분들이 분양받을 수 있는 개체들, 실분양 개체들입니다. 네, 잘 보셨죠? 그렇게 이제 리본을 이렇게 만들어 갈 수 있는 겁니다. 리본 개체만 있으면 리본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거고요. 문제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할게요. 리본 개체가 나왔을 때 유전적으로 이 친구들이 50% 이상만 나오면은 좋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은 한 70% 나와야지 이제 어느 정도 개발에 성공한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꾸준히 노력해 봐야 되는데, 알다시피 제가 작년에 너무 많이 몸이 아파서 고생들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올해는 정말 건강하게 우리 회원님들 건강하게 되시고 코로나도 빨리 끝내고, 스타구피라인, 옛날에 H라인과 함께 더불어서 여러분들한테 올해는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뭔가 한번 보여드리겠다니까요. 한번 기다려 주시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하늘물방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많은 성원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